어? 갑자기 총이 날라왔어.
주인공이 아들이 아니지?
아들 맞지 않나? 아닌가?
그 1편에선 뭔가 팔에 문신이 없었던 것 같아.
뭐 했을 수도 있지. 어, 뭐야?
일단은 아들이 아닌가 봐, 일단은.
어?
얘는 일단 살았네.
얘 왜 나와? 얘 병신이야? <laughs> 아니, 기체가 공중에 떠있는데. 어?
어, 뭐야? 미치광이 하카세야.
R45 배그 라이노 그 권총 라이노 리볼버.
뭐야? 구호물품?
권총으로 싸대기 때리고 기절시킨 다음에 그냥 놔두고 이런 것도 안 뺏고 그냥 갔네? 어?
그니까.
노루다. 사슴인가? 오, 야.
야, 나 다운 다 됐어.
뭐 Sons of the Forest?
응. 네, 옵션 한 판만 할게.
너도 사자. 어? 얘 <laughs> 병신된 애다.
두부외상.
두부의 드립이야.
진짜 두부외상 당한 거 아니야, 얘?
맞아.
아, 얘 맞지. 얘 두부에 상당해갖고 얘 병신이라 했어. 얘 일을 시키면 잘한대.
맞아. 어? 없어. 덕트테이프.
나 기절 패턴 얻었어. 너 한번 맞아볼래?
어? 어디? 어디서 먹었어?
여기 뒤에 위에. 너도 여기 있나?
어. 아, 무기는 이거 공용이야. 어. 이게 원래 기본 지급 물품이구나. 오케이.
한번 세게 때리면 안 되냐? 뭐? 아, 아니다. 안 될 것 같아. 너무 아파 보인다.
어. 우리 약도 없어서.
이거 치면서 가. 나뭇잎, 나뭇잎.
아, 나는 아니, 나뭇잎 나중에 연료로 쓸 수 있나?
어. 원에서 그랬는데 뭐.
<laughs> 어어어?
느낌표 있는 대로 가라는 게 100%인데.
어? 야, 저 뭐야?
뭐?
어?
얘 병신이야?
<laughs> 야, 벌써 전투 준비, 전투 준비. 공습 경고, 공습 경고. <laughs> 어? <laughs> 나이스.
벌써 식량을 하나 얻었어.
<laughs> 그니까 물 진짜 바다 같다.
그 익사 시뮬레이션이랑 똑같았는데. 그 옛날에 있던 거. 발전이 없다 이것이.
그거 진짜 아니야?
맞아, 그거 진짜야. 요즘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야지.
미친 새끼.
야, 상어 있다. 근처에 상어 있다.
어? 켈빈 어떡해?
권총 있다, 권총.
어, 진짜로? 어, 그러다.
어.
그렇네? 아, 일단 권총 위치 알았으니까.
야, 우린 탐험가의 정신으로 해야 돼. 상어 어디 있는지 보이냐?
어, 안 보여. 근데 하나
어.
일단 나가긴 해야 돼, 여기서. 빨리 가, 빨리. 두 명이니까 둘 중 하나한테 어그로가 끌리면은 둘 중 하나 살지 않을까?
나다.
<laughs> 켈빈은 수영 안 하네. 저 씨발 새끼.
너 약 없지?
나 약 있어.
하나만 주라잉.
너 물렸어?
나 두 번 물렸어.
<laughs> 너 근데 저기 약 있지 않아? 나 저기 약 있었는데? 어? 켈빈 뒤졌어.
아니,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존나 얼마나 맞고 뒤진지 보자.
<laughs> 야,
살릴 수 있네.
너무 체력 너무 이 새끼. 어?
이러면 이제 죽고.
얘 죽으면 어떡하냐?
그럼 뭐 우리는 집 짓고 살 거 아니?
<laughs> 아니, 개같은 아니. 야, 너, 야, 거북이 있네. <laughs>
뭐 문제 있어 내가 한 게?
아니,
테스트 테스트. 우리 어차피 죽이고 할 거 아니야 게임 저거.
나, 아니, 그럴까? 나 쎄 있는 게 나은데? 켈빈은 자를 수 있나?
켈빈 안 잘려. 안 보여?
군용 재킷밖에 없어. 아, 여기 있네.
이거 그 모닥불을 꾹 누르면은 구울 수 있는 게 나오거든. 이거 좀 많이 구워야 돼. 야, 니 뒤에 인종이. 어디서? 막아봤자 도끼야. 막아봤자. 막아봤자 도끼야. 오케이.
너한테 한 명 간다. 너한테 한 명 간다.
<laughs> 오케이. 아이.
피부 주머니라는 걸 얻었거든. 얘들한테서.
어어? 나 생고기를 먹었어. 사람. 야, 얘네 여기다가 두면은 불 붙나?
어? 야, 이런 거 나오네. 동전 1000.
<laughs> 야. 이거 봐봐.
어?
야, 옷이 불타서 사라져.
어이구.
야, 이거 신기한데? 야, 보여?
오,
이렇게 두면은 옷이 이렇게 불타서 점점 사라진다?
오,
나뭇잎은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와.
그거 같다.
뭐?
좀, 뭐라 해야 되지? 애니메이션 연출.
씨발, 너 바로 그냥 불판 위로 고기. 여기 뭐 명륜진사갈비야?
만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가.
안 되겠다.
<laughs> 얘 존나 꿀잼인데?
<laughs>
야, 눈 존나 아프지?
좀 까매. 대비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어?
어, 얘 개다.
어, 얘 그거네. 얘 동료로 쓸 수 있잖아.
팔이 존나 많은데?
동료를 쓰자. 먹을 거 줘봐, 좀. 어, 절로 가라는데?
식인종 있대, 식인종. 잡아달래.
얘
저렇게 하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얘 도망간다, 얘. 이년 도망가.
<laughs> 존나, 이 새끼 뭐야.
얘 개빨라, 저년.
야, 한 대만 쏴봐.
안 돼, 안 돼. 야, 쏘면은 막, 어,
이거 근데 회유를 어떻게 하냐고.
그럴 것 같은데.
야, 근데 어차피 이거 멀티할 때 이걸로 안 할 거거든. 이거 지금 탐구하는 거야. 야, 저년 멈출 때 그 다가가지 말고 기다려봐. 다리가 네 개여서 존나 빨라.
이 박지성 아니야?
<laughs> 스키.
<laughs> 아, 야, 그냥 쏴. 이렇게 된 거 그냥 쏴.
뭐야, 왜 이리 못 맞춰.
다리 두 개니까 뭐, 하나는 없어도 되겠지. <laughs> 저 새끼 어디 다녔어?
어?
어? 맞았다, 맞았다. 죽었나봐.
어?
아야, still alive.
살려줘, 살려줘.
야, 이거 흥부와 놀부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살려주면은 해주지 않을까?
쏴, 쏴, 쏴!
아, 이 새끼 뭐야?
얘 그냥 도망간다.
<laughs> 이 새끼 뭐야?
<laughs> 야, 씨발년, 개새끼. 어? <laughs> 죽었어.
우리.